또 감세? 또 관세? 또 달러 찍어낸다고? 트럼프가 돌아오면 미국 경제는 다시 빚으로 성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부작용이 한국의 폭탄처럼 날아온다는 겁니다. 요즘 환율 불안, 금리 불확실성, 부동산 초양극화 모두 미국발 흐름과 연결돼 있습니다. 그 중심엔 트럼프 감세와 관세 논리가 있습니다. 감세를 하면 경기가 살아난다고요? 관세 수입으로 재정을 메운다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재정적자는 폭증했고 미국 신용등급은 강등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화폐전쟁 무기까지 꺼냈습니다. 일. 이천십칠 년 감세 정책의 결과 재정 폭증. 트럼프 일기 법인세 소득세 감세. 초기에는 세수 증가 주장, 실제로는 부채 폭증. 팬데믹 직후 재정적자 극대화. 이. 지금도 감세 연장 주장 중 티씨제이에이 연장. 재정 부담 늘어나는 시점에 다시 감세. 연장되면 십 년간 부채 삼조 달러 추가 예상. 삼. 관세 수익으로 재정 상쇄. 트럼프 주장 다섯 개월간 관세 수익 약 일천억 달러. 현실 십 년간 부채 삼조 vs 관세 수익 이 점 사조 턱없이 부족. 사. 스테이블코인 도입 달러 디지털 확산 전략. 민간 스테이블코인 허용 달러 디지털 지배 확대. 위안화 마이너스 루블 마이너스 원화와 경쟁 시 달러는 이미 디지털 무기화. 오. 부작용 통화 주권 흔들리고 자산시장 왜곡 심화. 각국 화폐 약세 환율 불안. 미국 금리 따라 세계 자산시장이 출렁임. 스테이블코인 무분별 확산 민간 화폐 혼란. 일. 시니어 중산층 개인 투자자. 달러 환율 민감 자산 비중 축소. 고정금리 국내 안정형 자산 rebalancing 고려. 이. 연금 수령자 은퇴 예정자. 해외 이티에프 달러 보험 과다 보유주의. 환차손 리스크 사전 점검 필수. 삼. 실거주자 부동산 보유자. 금리 변동 환율 리스크 이중 충격 구조. 현금 유동성 유지 전략 강화. 사. 사업자 자영업자. 수입 원자재 달러 결제 비중 높다면 hedging 전략 필요. 스테이블코인 기반 결제 유입 대비 체크. 달러가 계속 강할 것 같다고요? 트럼프의 감세와 방만한 재정 운영. 지금 미국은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강한 달러는 끝났다. 약한 달러가 세계를 흔든다. 한국 원화 자산, 수출까지 모두 직격탄입니다. 미국 경제는 튼튼하다. 달러는 무조건 안전자산이다. 이런 말들 아직도 믿고 계신가요? 미국은 경기가 좋아도 부채가 계속 늘고 있고 곳간 재정 여력을 전혀 쌓지 못하고 있으며 세계는 지금 달러의 신뢰에 금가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만든 결과는 단 하나입니다. 달러 약세 글로벌 경제 재편. 일. 이천십칠 년 이후 미국은 경기 호황 부채 증가라는 비정상 흐름. 경기가 좋을 때는 세수를 늘려서 부채를 갚아야 정상. 그러나 트럼프 감세 이후 미국은 경기 좋을 때도 부채 증가. 갚을 의지 없는 나라라는 의심이 생김.
이. 미국 신용등급 강등의 핵심 이유 신뢰 붕괴. 이천이십삼 년 신용등급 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 하락. 이유 방만한 재정 갚을 계획 없음 정치 불확실성. 삼. 트럼프의 달러 약세 전략 수출 유리 vs 신뢰 붕괴. 달러 약세 미국 제품 수출 유리, 수입은 줄어들. 무역수지 개선 기대. 그러나 지나치면 달러도 망가지는 통화라는 인식. 사. 통화 신뢰가 깨지면 생기는 일. 글로벌 투자자들 이 통화 계속 약해질 텐데 왜 보유하지? 달러 이탈, 다른 자산으로 이동. 환율 불안 자산시장 요동. 오. 장기금리 격차 확대 원화 약세 압력. 미국 십 년물 금리 약 사 점 이 퍼센트, 한국 십 년물 약 이 점 팔 퍼센트. 금리 격차 심화 원화 환율 불안 심화. 일. 중장년 투자자. 달러 환율에 민감한 해외 이티에프 채권 비중 점검. 국내 우량 배당주 원화 자산 rebalancing 고려. 이. 은퇴 준비 시니어. 외화보험 달러 예금의 몰빵 금지. 환율 고점 대비 일부 이익 실현 고려. 삼. 실거주자 자산 보유자. 금리 환율 동시 리스크 구조. 대출 만기 구조 분산, 고정금리 전환 검토. 사. 수출기업 자영업자. 환율 변동성 커지는 구간, 수입원가 원재료 단가 전략 재설정. 미국 금리 왜 이렇게 높은 걸까요? 곧 금리 내릴 거야 라는 전망이 계속 빗나가는 이유. 하이어포롱거 고금리 장기화 시나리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미국도 경기 나빠지면 금리 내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우리도 금리 인하 기대했는데 왜 계속 미뤄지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미국은 금리를 내릴 수 없는 구조에 이미 빠져 있습니다. 그 중심엔 높은 물가, 탄탄한 소비, 그리고 트럼프식 감세 전략이 있습니다. 일. 미국은 경기 탄탄 물가 고공행진. 경기가 좋고 수요가 강하니 물가가 꺾이지 않음. 수요가 뒷받침되니 물가가 쉽게 내려가지 않는 구조. 이. 물가 목표 이 퍼센트. 사 년 네 개월째 실패 중. 연준의 목표는 이 퍼센트 물가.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 이 퍼센트를 단 한 번도 달성하지 못함. 시장은 이 물가 고질병이다 인식. 삼. 하이어포롱거 현실화. 미국 금리 사 점 삼사, 사 퍼센트 수준. 과거보다 훨씬 높은 금리를 훨씬 오래 유지. 사. 트럼프 감세 소비 촉진 성장 부양. 개인법인세 인하 소비 증가 경기 부양. 주식시장 활황 자금 유입 달러 강세. 단기엔 효과 장기엔 재정적자 폭탄. 오. 미국 금리 안 내리면 생기는 충격. 원화 약세 장기화. 수입물가 상승. 국내 자산시장 타격 주식 부동산 모두 위축. 일. 시니어 투자자. 채권 달러 자산의 몰빵주의. 글로벌 금리 역전 리스크 반영한 분산 포트폴리오 구성. 이. 퇴직 준비자.
대출 상환 계획 재검토. 금리 사 퍼센트대 장기 지속 가정하 자산 재조정. 삼. 자영업자 수입업체. 원자재 수입 제품 원가 상승 대비. 환헤지 및 단가 재설계 필요. 사. 실거주자. 대출 금리 고정 비에스 변동 구조 점검. 고금리 장기화를 가정한 거주 안정성 확보 전략 필요. 감세 하나만 보면 안 됩니다. 트럼프는 감세 관세 규제 완화, 세 다리로 미국을 지탱합니다. 그런데 지금 달러 패권마저 흔들릴 조짐이 보입니다. 미국 경제는 그렇게 튼튼하다면서 왜 달러 신뢰가 흔들릴까? 감세만 하면 다 좋아지는 거 아니었나요? 하지만 미국은 지금 경기 둔화 물가 불안 달러 위상 약화라는 복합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삼다리 정책이 위험한 균형 위에 서 있는 이유 지금 짚어야 합니다. 일. 트럼프의 삼 대 성장 전략 감세 관세 규제 완화. 감세 법인세 소득세 인하로 소비투자 자극. 관세 수입 억제 수출 경쟁력 확보 무역적자 줄이기. 규제 완화 기업 투자 유도 신성장 모멘텀 확보. 세계의 다리로 버티는 성장 구조 재무장관 언급. 이. 연준의 선택지는 복잡하다. 고용은 둔화 중 금리 내려야. 물가는 여전히 높은 금리 올려야. 연준도 갈팡질팡, 트럼프는 답답하다며 공개 비판. 삼. 미국 고용 둔화 소비 둔화 신호. 고용이 줄면 소비 여력도 줄어든다. 미국 경제 성장의 뿌리는 소비. 성장이 꺾일까? 정부는 경기 부양 압박. 사. 달러는 사용자 수가 생명이다. 화폐는 많이 쓸수록 강해진다. 천구백사십오 년 브레튼 우즈 체제에서 달러는 국제 중심 통화로 부상. 이후 마셜 플랜 통해 유럽의 달러 뿌려 패권 확대. 오. 달러 신뢰 흔들릴 조짐. 신용등급 하향 고질적 재정적자. 스테이블코인 등 민간 화폐 확산. 달러에 대한 무조건적 신뢰가 점차 흔들리고 있다. 일. 글로벌 자산운용자. 달러 자산과도 집중 자제. 유로 엔화나 분산 자산 고려. 이. 수출입 관련 사업자. 환율 변동성 확대 대비. 장기환 커버 전략 필요. 삼. 시니어 투자자. 글로벌 이티에프 달러 예금 등. 달러 자산도 신뢰 대비 분산 관리 필수. 사. 실물 자산 보유자. 부동산 금원자재 연동 자산 검토. 화폐 가치 불안정기엔 실물 보완 전략 중요. 기름을 사려면 달러를 사야 한다. 바로 이 시스템이 달러를 전 세계 통화로 만든 핵심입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이 시스템을 깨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달러는 안전하다. 전 세계가 쓰는 통화니까. 그런데 과연 이 말이 앞으로도 진실일까요? 석유 결제를 달러로 묶어놓은 페트로달러 시스템, 중국의 페트로 위안화 실험, 스테이블 코인과 아프리카의 금융 포용성 확대. 이 모든 변화는 달러의 지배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일. 페트로달러 석유와 달러를 묶은 시스템. 천구백칠십 년대 키신저가 오펙과 협상. 석유는 반드시 달러로만 결제하게 하자. 석유는 세계가 꼭 필요, 달러도 세계가 꼭 필요.
달러 수요가 강제 유지되는 구조. 이. 달러 가치가 떨어져도 버틸 수 있었던 이유. 달러가 싫어도 석유를 사려면 달러를 사야 했음. 그래서 세계 각국 외환 보유고 대부분이 달러. 삼. 중국의 페트로 위안화 도전. 석유 결제 위안화로 해보자. 아직 규모는 작지만 상징성은 크다. 중국 마이너스 러시아, 중국 마이너스 이란, 중국 마이너스 아프리카 일부 거래에 적용. 사. 스테이블코인 금융 인프라 없는 나라들. 은행 없이 송금 가능한 달러 기반 스테이블코인. 아프리카 남미 등에서 달러보다 스테이블코인 더 실용적. 기존 페트로달러 구조가 스테이블코인에 의해 재편될 조짐. 오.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 위안화 확산 시도. 인프라 건설해주고 돈 빌려주고 위안화 사용 유도. 아프리카 동남아에서 달러 아닌 위안화 사용처 확산 중. 일. 달러 자산 무조건 안전하지 않다는 인식 필요. 위안화 스테이블코인 확산 흐름 체크 필수. 이. 석유에너지 자산의 간접 투자 고려. 달러 수요와 연계된 섹터 활용 전략. 삼. 글로벌 이티에프 중 다통화 기반 이티에프 비중 확대. 달러 단독 리스크 완화. 사. 스테이블코인 CBDC 흐름 정보 꾸준히 체크. 금융 생태계 변화에 빠르게 대응. 이제는 은행 없이도 달러를 쓸 수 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건 스테이블코인. 그런데 이게 오히려 달러 패권을 더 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은행이 없는 나라에서도 달러가 편하게 쓰인다고. 바로 이 현상이 지금 달러의 두 번째 전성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위안화의 확장보다 더 위협적인 건 민간이 발행하는 스테이블코인 기반의 디지털 달러입니다. 일. 스테이블코인 디지털 달러의 확장판. 은행 없이 스마트폰 하나로 결제 가능. USDT, USDC 등 달러에 연동된 코인이 글로벌 송금 수단으로 부상. 이. 아프리카 동남아 은행 없는 시장. 나이지리아, 콩고 등 은행 인프라 미비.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보다도 실용적 금융 포용성 폭발적 확대. 삼. 화폐는 많이 쓰는 것이 강하다. 사용처가 많을수록 가치가 유지됨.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의 사용처를 디지털로 넓혀줌. 사. 달러 과거 금본위 파운드를 대체한 신뢰통화. 영국은 십이 차 대전 후 파운드 신뢰 상실. 반면 미국은 전 세계 금 보유량 칠십 퍼센트 확보 달러 신뢰 상승. 브레튼 우즈 체제 마셜 플랜 페트로달러로 달러 패권 완성. 오. 스테이블코인 달러의 신뢰를 민간이 퍼뜨리는 구조. 정부가 아닌 민간이 발행하지만 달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달러의 글로벌 의존도는 더 높아진다. 일. 디지털 달러 흐름에 주목해야 합니다. USDT, USDC 등 주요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규모, 사용 국가 체크. 이. 현금 중심 자산만 보유하지 말고 디지털 통화 흐름에도 대비. 글로벌 이티에프나 디지털 자산 시장 흐름 모니터링. 삼. 위안화 유로화 확장보다 스테이블 코인 확산이 달러 경쟁력을 더 강화할 수 있다는 점 이해 필요.
또다시 누가 돈을 찍을 수 있을까? 천팔백 년대 미국처럼 은행이 아닌 누군가가 다시 돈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예전엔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은행마다 제멋대로 돈을 찍던 시대. 지금 누구든 디지털 화폐라는 이름으로 돈을 찍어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럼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건 진짜 화폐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혼란의 시작일까요? 일. 과거 미국도 은행이 화폐를 찍던 시대가 있었다. 자유은행 시대. 은행들이 각자 발행한 지역 화폐 사용. 문제. 신뢰 없는 지역 화폐는 할인거래, 가치 불안정 발생. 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자유은행처럼 보인다. 민간이 발행, 중앙은행 통제 바깥. 규제 부재 시장 혼란 우려. 신뢰 약한 코인은 폭락하거나 거래 정지 위험. 삼. 중앙은행 입장에선 통화량 조절이 어렵다. 물가 상승기엔 긴축, 침체기엔 완화 정책 필요. 그런데 민간 화폐가 따로 돌아가면 금리 조절 효과 반감 정책 무력화 가능성. 사. 스테이블 코인은 기존 화폐를 대체보다 확장하는 툴. 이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국경 넘는 원화 결제 가능. 디지털로 화폐를 넓게 쓰게 만드는 도구. 단 무분별한 난립은 신뢰 위기 초래. 오. 국경 넘는 자본 흐름의 가속화 위기 시 파괴적 유출 우려. 금융 포용성은 높지만 위기 시 자본 탈출도 무섭게 빨라짐. 글로벌 유동성 극심한 쏠림이탈 구조. 스테이블 코인은 화폐가 아닌 금융도구로 봐야 합니다. 자산 보관 수단으로만 사용, 투자 대상으로 무리한 접근 금지. 국가별 규제 상황 반드시 확인. 불법이거나 거래 제한 있는 코인 사용 시 처벌 손실 우려. 고위험 코인보다는 자산 연동 구조와 발행 주체를 따지기. 믿을 수 있는 기관 기반의 USDC, 제이피모건 코인 등은 상대적으로 안정적. 위기 시 갑작스런 자본 유출 가능성에 대비한 분산 전략 수립. 천팔백 년대 미시간 은행 사례. 화폐는 있었지만 신뢰가 없으니 삼십 퍼센트 할인 거래. 종이돈은 진짜 돈이 아니었던 시절. 현재도 스테이블 코인 신뢰가 없으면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파산. 단 하루 만에 수조 원이 사라지는 혼돈. 자유롭게 찍은 돈, 누군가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래서 중앙은행이라는 통제장치가 필요했던 것. 다시 화폐전쟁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은행이 아니어도 누구든 돈을 찍을 수 있다면 천팔백 년대 혼란이 디지털로 재현되는 겁니다. 규제가 없는 민간 화폐의 범람은 금융위기의 새로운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편리함 이면에 숨어있는 위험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화폐가 아니라 도구입니다. 사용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 이 흐름을 현명하게 파악하셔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